오니가 착한 놈으로 보일 정도로 정말 매서운 눈빛과 태도를 지닌 풍주 시나즈가와 사네미, 그가 어떠한 경위들로 무서운 이미지를 갖게 되었는지를 비롯한 그의 짤막한 티엠아이를 함께 알아봅시다. 먼저 사네미의 과거사를 파헤쳐 보자고요. 사네미 역시 본래는 가족과 함께 행복해 지내던 밝은 소년이었습니다. 물론 가정폭력을 하던 쓰레기 한 명이 껴있긴 했지만 음, 이 쓰레기는 자업자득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찔려 죽죠. 사네미는 남은 가족들을 자신이 꼭 지키겠다고 동생 게냐에게 약속을 합니다. 하지만 가혹한 현실은 따스한 그 약속을 지킬 기회조차 앗아가죠. 그로부터 얼마 안 지나 사네미의 가족은 오니의 습격을 받게 됩니다. 게냐를 제외한 동생이 모두 죽고 간신히 오니를 때려눕힌 사네미였지만 오니의 정체는 어머니였죠. 충격적인 상황에 멘탈이 흔들린 게냐는 형은 살인자야! 라는 해서는 안 될 말과 함께 사네미를 비난합니다. 이 일로 사네미는 자신을 소중한 가족을 죽인 구제할 수 없는 살인자라고 여기게 됐을 테고, 따라서 사네미는 남들이 자신을 어떻게 평가하든 어떻게 바라보든 신경 쓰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악으로부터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자신이 죽든지 미움을 받든지 악인으로 간주되어 쫓겨나든지 전혀 상관이 없는 태도를 지니게 되죠. 즉, 귀살대 내에서 사네미가 갖게 된 무서운 이미지는 도깨비를 향한 증오심에 더불어 스스로의 자존감을 낮춘 자기애생적 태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아고 작가는 사네미가 눈물을 흘린 붉은 도깨비를 현실에서 그려가는 사람이라고 하네요. 사람들과 친해지고 싶었던 붉은 도깨비를 위해서 푸른 도깨비가 스스로 악이 되어 희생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사네미는 죽는 순간까지 자신을 걱정해줬던 동료대원 마사치카의 묘 앞에서 곧 귀살대에 들어온다는 동생 게냐에 대해 얼마나 원망받더라도 그 녀석을 인정하지 않겠어 라고 맹세를 했습니다. 그 후 귀살대에 들어온 게냐를 사네미는 매번 차가운 태도로 대하고 심지어 눈을 실명시켜 내쫓으려 했죠. 오니를 증오하는 사네미로서는 유일한 가족 게냐만큼은 오니와 엮이지 않는 삶을 살기를 바랬고, 따라서 푸른 도깨비처럼 스스로 악을 자처한 것입니다. 본심만큼은 동생을 누구보다 사랑했기에 탄지로는 사네미로부터 증오의 냄새를 맡지 못했으며 결국 게냐가 세상을 떠날 때 정말 애절한 표정으로 울부짖으며 이름을 부르죠. 무튼 이렇게 남들이 자신을 어떻게 여기든 신경을 안 쓰는 사네미는 무뚝뚝하며 오해받기 쉬운 말들을 자주 내뱉고, 특히 행동으로 곧바로 이어지는 게 빨라 당시 화주 코초 카나에는 걱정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행동으로 이어지는 게 빠르다. 음, 네즈코로 통아저씨 게임할 때만 봐도 알 수가 있네요. 그래도 이런 사네미 역시 마음이 잘 맞는 친구 하나 정도는 있었는데 그게 바로 이구루였죠. 아무래도 두 사람 모두 끔찍한 과거에 비롯된 자기 혐오, 낮은 자존감을 가지고 있으며 그로 인해 생긴 무서운 이미지로 남들에겐 두려움을 사고 있는 공통점이 있었기에 여러모로 통한 게 있었나 봅니다. 하지만 사네미는 미치리 타입의 여성은 다소 적응이 안 됐기에 이성 취향만큼은 제 아무리 절친 이구루라도 맞지 않았다고 하네요. 히메지마가 툭 던져준 정보로 이구루가 미치리를 좋아하고 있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된 사네미였으며 사네미 역시 연애 쪽은 상당히 둔한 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연애 쪽에 둔한 사네미의 후손이 먼 현대에 남아있다는 건 결혼을 했다는 소린데 과연 그는 누구랑 어떻게 결혼했을지 다음 편북에서 공개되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에서 잠깐 언급된 카나에, 다음에는 그녀와 사네미의 러브라인에 대해서도 짤막히 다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